내가 이렇게 잘할 줄 몰랐어, 얘들아. 나 좀 내생녀였나봐. <laughs> 알고 보니 내생녀였어. 콧물 질질 흘리면서. 아, Let's go! 가자. Let's go! 그냥 섹신이 아니냐고? 아, 뭐야? 나랑 약간 비슷한데? 얘들아, 이제 어떻게. <laughs> 근데 나 세 판 연속 내 선이 아니네? 이거 억까 아니니, 님들?
지령을 내려주세요.
아, 간다. 주사위도 억까하네? 주사위도 억까야. 자, 나 뭐부터 버릴까? <laughs> 버리고 시작해야 돼? 전부 다 버려. 오케이. 우리는 전부 다 버리는 덱이에요, 님들. 일단 버리고 시작이야. 가자! 아, 버려! 아, 버려! <laughs> 가자. 아, 다 버려야 돼? 응. 일단 내 식대로 하겠어. 버려. 버려. 일단 버려. 자, 그럼 턴종이야, 이제 나는. 나도 알아. 오, 각청으로 바꿨네. 자, 턴 종료하고. 맞아. 각청이 너무 세요, 사실. 궁. 일단 궁 때리고, 일단 궁 날려.
유리처럼 흔.
왜 나는 마음이 한결 가벼운데? 저는 하나도 안 떨려. 왜 시로님이 떨려? 이거 봐, 이거 봐. 아, 이거 골치 아파. 나 얘로 바꿔.
네 운명은 이미 내 손 안에 있다.
소문난. 자, 이제 여기서 이거 버려. 이거 버리고, 그 다음에 요거 소환해.
나와라!
소환하고 난 이제 턴종이야.
얼음과 서리가 되어
그래, 바꾸고 턴종하자. 바꾸면은 제가 먼저 손 가져가는 거거든.
오염은 반드시
제가 손 가져가. 원신 오픈톡방이 있는데, 네. 거기에서 이토 풀들 변태라는 스트리머? 제가요? <laughs> 내가 이토 변태 스트리머야? 아. 그나저나 주사위 억까당했다. 이번 판 글렀다. 이번 판 글러먹었어. 주사위 억까당했어요. 일단 이거 쓰고 두 개 버려야 돼. 우리 이거 쓰고요. 두 개 버려야지 공 쓸 수 있거든요. 이거 일단 쓰고 두 개 버려야 돼요. <laughs> 두 개 버려야 이거 쓸 수 있어요. 이거. 버려, 버려, 버려. 다 버려.
만물을
<laughs> 야, 이거 너무 든든한 거 아니냐? 설마 소카드 있으시겠어? <clears throat> 아이, 설마 소 있으시겠니? 아, 뭐야? 아! 망했어요! 아, 망했어요! <laughs> 씨! 아! <coughs> 개망했네. 이거 어쩌 쓰냐? 이제 어쩌 쓸까잉? 5주 소환부터 해? 알았어.
황녀의 이름으로 내 부름에 답하거라!
자, 버려. 또 버려.
나와라, 우주!
당신과의 계약에 따를게요.
방해하지 마세요. 쓰고 종료.
요리처럼 흩날려라.
어우, 아파. 야, 이거 아픈. 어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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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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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겁나 아파. 어우, 겁나 아파. 하고, 저분도 통 종료하시겠죠? 야, 이거 너무 아프겠다. 소카드를 처음으로 들고 오신 분을 발견했어. 그래가지고 망했네. 나 엄청 아프겠다, 이거 두 개. 어우, 씨. 졌어, 졌어. 제발, 제발. 나 이겼어? 힐 하는 거 아니야?
으악!
난 다시 강림할 것이다.
야, 잠깐만! 가자! 가자, 이거다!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. 잘 가! 이거지! 이거지! 나이스! 대박! 오늘 왜 이래? 이게 코로나 효과냐? <laughs>